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입니다. 투자에 대한 판단과 결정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현구의 투톱전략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또 많이 놀라셨을 거라고 봐요. 우리가 하락장을 겪어보지 못한 분들은 아, 이거 작년하고 너무 다른 거 아닌가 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되게 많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번에도 누누이 얘기했지만 주식은 올라가는 상황이 있으면 떨어지는 상황이 생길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다운 사이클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려서 어, 수익 난 것들은 현금화 시키자라고 말씀을 드려서 손실 난 거는 굳이 팔 필요 없고 수익 난 것들을 좀 지키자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그 말들이 마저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파동이 좀 더 있어요. 그래서 한 파동까지는 떨어져야 된다라고 보여져요. 그러니까 강력한 매수보다는 관망 하지 마라. 현금 보유, 현금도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관망하자라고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요. 제 방송을 잘 보신 분들은 좀 도움이 되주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봐요. 하방으로 좀 더 있어요. 예, 이거는 뭐 결국은 올라가요. 근데 한번 꽉 갔다 가는 거죠. 이게 눌렀다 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눌렀을 때 우리가 단가를 더 넣어서 단가를 내릴 건지 아니면 아예 떨어지고 반등할 때 살 건지에 대한 부분은 심리적으로 되게 강해요. 그러니까 떨어질 때 단가를 내는데 더 떨어지면 우리 심리적으로 흔들리게 돼요. 멘탈 붕괴라고 흔히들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주식은 멘탈이 좋아야 돼요. 정신력이 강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그러지 못해요. 트레이닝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아 그냥 떨어지는 것만 가고 심장이 막 떨리고 막 이러실 거예요. 근데 그거를 트레이닝을 해야 돼요. 트레이닝 하기 위해서는 알아야 되거든요. 알아야 우리가 대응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게 대응하지 않으면 어, 힘든 거죠. 예. 대응이라는 함은 뭐냐면 내가 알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지금은 팔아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이거를 좀 고민하고 있어야 되는 거죠. 그거는 종목마다 다 다른 거예요. 시장은 뭐 주도하는 거는 어제도 삼성전자가 끌어올렸지만 오늘 바로 삼성전자가 빠지니까 어때요? 이 퍼센트대, 일 점 오 퍼센트대 빠지니 어때요? 바로 밀려버리잖아요. 그죠? 에스케이 하이닉스하고 밀려보니까 지수 자체가 밀려버려요. 그 다음 어제 외국인들이 선물 가지고 장난쳤잖아요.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어제 사는 것처럼 보였지만 오늘은 다 매도 물량이 나왔고 외국인 또한 사천억 정도 매도가 나왔어요. 기관도 장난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한테 우호적이지 않아요. 매번 얘기했지만 기관 외국인 살 이유가 없습니다 라고 제가 올 초부터 얘기했던 것 같아요. 예, 하지 말아라. 사지 말아라. 살 이유가 없다라고 얘기했잖아요. 왜? 밴드 자체가 높아요. 그건 뭐냐면 어, 외국인들 기관들은 저점 매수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시장의 높이를 보는 거죠. 가격 위치가 높냐 낮냐 이걸 판단하거든요. 그래서 메리트가 있냐 없냐 라는 것들을 먼저 본다는 거죠. 근데 이게 올라갈 때 명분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사는 이유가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럼 사는 이유가 없잖아요.
살 만한 이유가 없어요. 뭐 실적이 좋아? 경기가 좋아져? 뭐 아니면 뭐 원자재 값들이 막 떨어져? 뭐 그 다음에 뭐 공급망에 대한 어 그 대란이 해소가 돼? 이런 것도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좀 오해하고 있는 게 우리나라 시장은 미국 시장 다 따라가지 않아요. 예, 그 디커플링 과정이 되게 많았었단 말이에요. 이천십일 년부터 정책 구간에 미국은 계속 올라왔지만 우리나라는 정책이었었어요. 그때 디커플링 됐거든요. 미국은 계속 올라갔고 우리나라는 횡보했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해하는 게 뭐냐면 어, 미국 시장 올라가는데 우리도 올라가야 되지 않아요? 라고 생각하는 분도 큰 오산이란 말이에요. 그거는 역사적으로 우리가 주식시장을 읽지 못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어, 하락 파동이 올 겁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게 뭐냐면 결국은 하락 파동이 와요, 우리나라는. 왜 그러면 우리나라는 제조업 중심의 나라이기 때문에 미국처럼 소비의 문화를 가지고 있는 나라가 아니에요. 소비 경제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미국은 기축통화를 해요. 돈을 찍어내지만 우리는 찍어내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을 따라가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결국적으로 뭐를 따라가냐? 외국인을 따라가야 돼요. 외국인이. 이 사람들이 지금 시장에서 주식을 사는지 파는지가 관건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왜 파는 건가라고 생각해봐요. 아니 좋으면 사겠죠. 근데 팔잖아. 개인들은 외국인하고 기관하고 되질 않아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주가가 빠지면 한 번의 기회가 또 올 거란 말이에요. 그때를 우리가 잘 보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거를 우리가 노리고 있는 거죠. 왜? 그때 되면 잔고손절이라는 부분들이 있어서 여러분 종목 많은 것들을 하나 집중 투자할 수 있는, 리셋할 수 있는 기회가 와요. 그건 뭐냐? 외바닥이 아닌 중간값 라인에서 매매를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지수 중간값. 그때는 시그널이 나온다 그랬어요. 외국인 기관들, 그 다음에 특히 외국인에서 현선물을 강하게 들어온다 라는 거. 어제 말씀드린 현물은 팔았고 선물은 샀잖아요. 근데 오늘 양쪽 다 팔아버리잖아요. 그러니까 가격 위치가 아직까지는 싸다, 싸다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걸 우리 개인들이 지키기에는 너무 어렵다는 거죠. 그것도 신용물량에 대해 그 물량들이 아직도 존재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십일, 십이월 달도 좋지가 않아요. 녹록진 않단 말이에요. 그 대신에 어쨌든 우상향해요. 우상향하는데 떨어질 때 얼마만큼 내가 종목을 잘 선택하느냐, 이게 문제인 거죠. 그러면 업황을 잘 봐야 돼요. 이제 앞으로 어떤 게 움직일 수 있을 건지에 대한 부분들, 어떤 가격에 많아서 지금 외국인들이 사는 게 뭐냐, 이런 것도 우리가 파악을 하고 있어야 돼요. 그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오늘 어떤 걸 많이 샀냐, 외국인들이 오늘 많이 팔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이 산 게 뭐냐라고 하는 거죠. 이차전지 쪽 많이 샀어요. 에스케이 하이닉스, 에스디에스, 그 다음에 뭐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 가격 메리트 있는 부분으로 좀 들어갔다는 얘기예요. 카카오게임즈, 셀트리온 이런 거 매수가 들어왔잖아요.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우리가 접근을 해야 돼요. 외국인들이 뭐를 살까? 그 중에서 싼 가격에서 매수가 들어오는 것들 있잖아요. 연속 매수가 많이 하는 것들이 뭐냐 라는 걸 우리가 찾아봐야 돼요. 이렇게. 그죠? 어, 연속 지금 매수가 가장 많이 들어오는 게 뭐냐? 이게 매수가잖아요. 어느 종목을 가장 많이 사고 있냐, 이걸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죠. 연속으로 매수가 들어오는 게 뭐냐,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렇게.
예, 물량들이 많이 들어온 게 뭐냐, 이렇게 우리가 보고 판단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어, 뭐를 많이 샀냐, 연속으로 많이 사는 게 뭐냐, 코리아 서키트, 메리츠, 뭐, 네, 뭐 엘지이노텍, 뭐 현대중공업 이런 걸 우리가 찾아가는 거죠. 이렇게 계속 물량을 많이 사는 것들을 우리가 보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게 가격에 메리트가 있냐 없냐라는 판단하는 거죠, 여러분. 이게 쉬워요. 근데 여러분들이 어, 잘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어, 어려운 거죠. 외국인들은 뭐예요? 자, 선물, 외국인 기관 선물을 많이 사잖아요. 코덱스 인버스를 많이 산다는 거는 옛날에 레버리지 그렇게 많이 샀는데 지금 어때? 하락 쪽으로 많이 무게를 둔다는 얘기예요. 오늘 많이 들어왔잖아요. 그죠? 이런 것들 우리가 보면서 파악하는 거죠. 에스맥, 어, 그 다음에 팜스토리, 엔케이맥스, 두산 퓨어셀, 에코프로 이런 거 산다는 얘기예요. 연속으로 매수가 들어왔다. 이런 것도 우리가 잘 파악하는 거죠. 이렇게. 예, 그래야 우리가 어, 이거 엘지, 뭐 기관들은 엘지디피를 많이 사고 맘스터치 사고, 근데 여기서 가격이 싼 거, 어, 이런 것들 보는 거죠. 이런 것도 우리가 따라 들어가는 거죠. 이걸 우리가 배워야 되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많이 힘들 거예요. 그래서 한 번에 더 기회는 온다라는 것들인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들 어, 너무 두려워할 필요는 없어요. 주식은 뭐 결국은 어떻게 돼요? 올라가요. 결국 올라가. 이거 봐봐요. 올라갔죠? 여기 올라갔죠? 여기 올라갔죠? 여기 올라갔죠? 결국은 우상향이에요. 근데 다만 이골이 싫을 뿐이에요. 여러분이 겪어보지 못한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야, 이거 올라가는 것만 아니야 라고 생각했던 분들이 좀 당황스러울 거예요. 이거 올해 들어서 막 계속 이 박스권을 깨주고 앉아있으니까 정말 힘들구나 라는 걸 느낄 거예요. 주식은 쉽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열심히 공부하시고 열심히 판단할 줄 아는 사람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더 힘들 거예요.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파동을 만들었어요. 예, 하락 파동. 이거는 진짜 말도 안 되게 주가를 끌어올렸다는 거 보면 돼요. 부양책 때문에 공매도 폐지시키고 그런 것들 때문에 순기능이 다 잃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외국인들은 굳이 요 자리에서 살 이유가 없는 거예요. 여기서 끌어올려서 더 올리려면 지수가 정말 좋아야 되는 거잖아요. 지금 끌어올린다면 누가 자기들 많이 안 샀는데 누가 개인들한테 도움을 줄 필요는 없는 거죠. 지들 입장에서는. 외국인 기관 입장에서는 자기들은 내내 팔았거든요. 지수가 이천, 이천부터 삼천까지 계속 팔았어요. 그럼 굳이 여기서 팔 올려서 수익 낸다면 누가 좋을까요? 개인들 좋으니까 안 사는 거예요. 쉽게 논리적으로 봤을 때, 따져봤을 때, 아, 지수가 이렇게 많이 올라가고 다 팔았는데 굳이 여기서 어, 이 삼천 포인트대 언저리에서 더 사서 끌어올린다는 거는 자기한테 득될 게 없잖아요. 개인들 좋게 만들어주는 거잖아요. 수급이 개인들한테 몰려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안 사는 거예요. 논리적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더 빠져요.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면 돼. 이게 뭐 업황이 안 좋고 여러 가지 뭐 악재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고 이거는 그 순리라고 보면 돼요. 공급과 수요에 대한 그 캐시 플로우 이론이라고 보면 돼요. 그 가격 이론이라고 하거든요. 그런 것들이 이제 사이클이라 그래. 그래서 그래서 한 번 더 빠져요. 그게 이게 어떤 시그널을 보냐, 삼파동의 시그널을 본다는 거죠. 그래서 한 파동이 더 있을 거예요.
참 어렵죠, 여러분. 그러니까 이 어려운 시장 여러분들 많이 도움을 요청을 하셔서 제가 특별하게 삼십 분만, 어, 그 두 달 동안에 회원 가입을 하는 분들한테, 어, 특별한 혜택을 드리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삼십 분에 선착순으로 드릴 거니까 고객센터로 전화하셔가지고, 어, 여러분들 힘드신 분들은 동고동락 이벤트에 참여하셔서 이 어려운 장 연말까지 잘 버틸 수 있게 도와드릴 테니까요. 너무 많이 요청을 하셔가지고 딱 삼십 분만 도와드리려고 하니까요. 전화 주셔가지고 같이 힘든 장, 아, 나 좀 배우고 이겨내보고 싶은 분들은 고객센터로 전화 주시면 돼요. 일육사사 육육사육으로 오늘하고 내일만 받을 거니까요. 그렇게 연락 주셔서 오늘 저녁에는 여섯 시 이후에는 전화를 안 받아요. 그러니까 선착순으로 딱 마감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내일 아침에 오늘 저녁 뭐 이게 방송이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그 방송 들으신 분들은 그 이벤트 참여해서 동고동락 이벤트에 활용을 해서 좀 힘든 시장 같이, 어, 잘 배우고 그 다음에 종목을 리셋할 수 있는 방법들을 찾아서 연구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어, 십일월, 십이월 참 어려울 겁니다. 녹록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잘 대응할 수 있기 바랍니다. 자, 에너지 넣어드릴게요. 겨울겨울 팍팍! 감사합니다.